24장 안 찾아놨어요? 미리미리 찾아놨어야지. 누가복음 24장 1절부터 12절까지. 누가복음 24장 1절부터 12절까지 교독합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도 그들과 함께 또 다른 여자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함께 읽습니다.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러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곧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예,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부활이 없다면, 부활이 없는 십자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왜 십자가를 그 힘든, 고통스러운, 수치스러운, 자존심 상하고 정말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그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왜 질까요? 부활이 있기 때문에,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아멘.
예수님의 죽음은 이 죽음에서 끝이 날 때 아무런 감동을 찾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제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승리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에게 소망을 심어주셨어요. 그리고 승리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2022년도 부활주일은 4월 17일이 오늘 4월 17일입니다. 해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르죠.
우리는 부활의 아침을 맞아서 이제 우리들의 가슴에서 부활의 기쁨과 소망이 살아나야 돼. 할렐루야.
아멘.
예. 그리고 이 예배 드리는 목적이 뭐예요? 승리의 부활을 체험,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해야 돼요. 아, 그래, 썼다. 소문만 듣고, 아, 저 집이 음식이 맛있대. 그렇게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가서 맛집에 가서 먹어보듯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 오늘 아까 찬양할 때 어땠어요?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무덤에 머물렀지만 사람이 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죽으시니까 무덤에 들어갔죠. 그런데 일반 사람들은 무덤에 머물러서 있지만은 거기 못 가두네. 헛되이 지키네. 그러하듯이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일반 사람들하고 세상 사람들하고 우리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 안식 후 첫날 1절에 보면 안식 후 첫날에 이른 아침 예수님을 지극히 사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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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기던 여인들이 나옵니다. 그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체에 그 발라드리기 위해서 그 뭐라고 저기 한다고 그러죠. 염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듯이 그것을 발라드리기 위해서 귀한 향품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준비에 무덤에 가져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이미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아멘.
무덤 속에 계시지 않았어요. 성경에 나타난 여인들의 증언을 보면은 5절 보시면 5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5절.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네, 아멘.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우리 예수님은 살아계신, 죽지 않았어요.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은 죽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그게 바로 누가 얘기했냐? 천사들이 얘기했어요. 천사들이. 4절에 보니까 근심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천사들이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은 과연 그 천사의 음성대로 부활하시고 지상에 40일간 계셨어요. 40일간 계시면서 하늘의 귀한 소식을 전해줬습니다. 이런 안식 후 첫날 주일 새벽에 일어난 주님의 그 부활 사건이 바로 우리들에게 승리의 소식을 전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예, 그래서 주님의 부활이 교훈하는 승리의 모습이 있어요. 과연 어떤 승리인가? 우리가 은혜를 나눕시다. 첫 번째로 생명이 사망을 이겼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생명이, 살아있는 생명이 사망을 이긴 것이에요. 주님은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할렐루야. 죽은 하나님을 믿는 거 아니에요. 죽은 예수님을 믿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산 하나님, 산 예수님을 믿는 것이에요. 그분은 인간의 죄 때문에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사망을 당했죠. 믿습니까? 예. 사망은 생명이신 주님을 그런데 죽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불행하지 않아요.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가 믿고 순종하고 나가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도와주시고 피하게 해주시고 감당하게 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새롭게 부활시켜 주시는 것을 우리가 믿고 소망 가운데 체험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입니다. 만일 주님께서 무덤 속에 그대로 사망에 잡혀 있었다면 예수님은 생명을 줄 수 없는 분이시죠. 그러나 부활하셨어요. 할렐루야. 부활하셨기 때문에 생명이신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승리를 이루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는다. 누구? 예수님을 믿으면. 할렐루야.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요한복음 3장 16절에 말씀을 하고 있어요. 주님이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생명이 없다면 우리는 소망이 없어요. 그 생명은 영생의 영원한 생명의 생명이에요. 할렐루야. 잠시 잠깐 있는 생명이 아니고 영원한 생명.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영원한 생명.
아멘입니다. 영원한 생명이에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이렇게 천국과 지옥이 완전히 달라. 사단은 정체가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 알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고 그러는데, 사단 마귀 귀신들은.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영생의 선물을 주시려고 우리 주님께서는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생명이 사망을 이긴 승리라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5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망아, 너희 이기는 것이 어딨냐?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딨냐? 사망에 쏘는 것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러면 죄래요. 죄. 죽음은 죄라는 것이에요. 사망에 쏘는 것은, 사망은 죄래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랍니다. 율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하노라. 할렐루야. 아멘. 사망, 사단 마귀 귀신은 죄고 율법이고, 그런데 우리 주님 그 은혜는, 주님의 그 생명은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뿐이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요, 사망을 이기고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고백했어요. 할렐루야. 예, 오직 감사. 바울 사도는 사망을 이기시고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라고 고백하고 고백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사망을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합니까? 아멘입니다. 예, 그리고 부활의 소망을 우리 모두 가지면서 우리의 삶 속에 계속 정말로 좌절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날마다 순간마다 우리의 삶 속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사랑이 미움을 이겼어요. 사랑이. 예수님은 사랑이시에요. 그 사랑은 곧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그처럼 사랑하사 이 세상에 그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지은 당신의 자녀들이 세상으로 쫓겨났어요. 잘못해서 쫓겨났는데 그 자녀들을 구원해 줘야 되는데 다시 부모에게로 오게 해줘야 되는데 그 오려면은 그 죄를 갚아줘야 돼. 죄를 청산을 해줘야. 하나님 아버지는 깨끗하신 분이시고 흠도 없고 점도 없으신 분이니까 아무도 올 자가 없어. 죄 짓고 나면 우리 영진이 피하지, 두렵지. 마찬가지요. 아담과 하와가 우리 조상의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짓고 나니까 피해버렸어요. 숨어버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세상에서 이렇게 고통을 안고 사는 거예요. 고통을 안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당신이 직접 사람의 모습으로 둘도 없는 독생자 예수님의 모습으로 내려오신 거 이 땅에. 그래서 탄생하신 게 성탄절. 할렐루야. 네. 그래서 내려오셔서 우리들을 죄와 저주와 가난과 질병과 사망까지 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신 거예요. 죄를 다 청산을 해줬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떨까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둘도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그 와서 고통받게 하신 그 마음이 어떨까요? 우리 영진이가 나가서 친구들하고 조금만 잘못해가지고 다쳐갖고 온다든가, 싸워서 다쳐갖고 온다든가, 마음이 아파, 친구들하고 마음이 아픈 일이 되면 부모의 마음은 안 좋아, 속상해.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는 죄도 없고 흠도 없는데 이 머리에는 어떻게 했어요? 머리에는 가시면류관 썼어요. 가시 요만한 가시 하나만 있어도 아픈데 이 면류관이 이렇게 동그란 면류관이 가시가 그냥 확 있는 그 가시를 여기다 쓴 거예요. 얼마나 아프면 피가 그냥 질질질질 막 나와. 얼마나 아프셨겠어요. 내가 생각을 잘못하고 잘못된 생각을 한 게 하나님 예수님이 그게 다 담당하신 거예요. 이 손에는 못으로 참, 예? 병정들이 착 박았어. 얼마나 아프겠어. 얼마나 아프겠어. 또 우리들의 죄 때문에 손으로 지은 죄, 또 발로 지은 죄, 나중에는 이 옆구리까지 창으로 그냥 팍 찔러가지고 피가 그냥 척 하는데 피가 넘쳐서 물까지 나온 거예요. 우리 이렇게 손가락 다쳐서 이렇게 보면은 피 이렇게 짜고 나면은 물 같은 것도 나중에 나오잖아요. 그렇듯이 이 몸에 있는 물까지 다 쏟아져 나온 그 고통을, 고통당하는 모습을 하나님 아버지가 보시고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왜 그랬겠어요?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둘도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난 못해요, 난 싫어요 그러지 않았어요. 그 고통을 다 당하면서 죽을 것도 알면서 자기의 생명도 아끼지 않고 그 크고 놀라운 위대한 사랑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에요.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그 사랑의 깊이, 길이, 넓이, 높이 측량할 수가 없어요. 측량할 수. 우리 육신의 부모가, 엄마가 나를 낳을 때 10개월 동안 고생하고 있다가 나를 낳을 때 얼마나 고통을 받았어. 그래서 우리 엄마를 갖다가 그렇게 귀하게 여기잖아요. 우리 부모님, 아버지가 낳으시고 엄마가 기르시고, 우리 부모님이 얼마나 감사해 감사해. 그러면서 그 사랑을 잊지 못하듯이 10개월 동안 고생하는 부모도 그렇게 감사한데, 그 사랑에 감사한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 예수님 얼마나 감사해요. 죄도 없으시면서. 그래서 이 사랑은 주님의 삶의 전부가 되는 거예요. 전부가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을 다해라고 그래요. 그래서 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그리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멘. 예. 그게 바로 십자가 신앙이에요. 십자가 이렇게 하나님을 우리가 먼저 사랑하고 내 이웃을, 친구를, 세상을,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냥 세상에서 먹고 살고 그냥 그것만 쉬고 놀러 다니고 그것만 하지 말고 내 이웃의 불쌍한 사람들도 돌보는데 먼저 하나님 먼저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나라 일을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3절에 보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 더 큰 사랑이 없다고 해요. 근데 세상 친구도 중요하지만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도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버지도 되고 구세주도 되고 친구도 되고 나의 기쁨도 되고 나의 소망도 되고 피난처도 되고 방패도 되고. 아멘.
예.
그래서 이에 더 큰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주님은 온 인류를 사랑하셔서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향해서 그렇게 조롱하고 미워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자들까지도 아유 어떻게 그래도 할 수 없지, 사랑해야지, 사랑해야지. 아버지, 저들이 나에게 하는 죄를 모릅니다. 몰라서 그렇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그들까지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미워하던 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무덤에 장사하면서 자신들이 승리했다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하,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안 이겼어요. 안 이겼어. 너희들 착각하지 마. 나는 아니야. 그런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런 생활에 있을 때가 있죠. 주님은 부활하심으로 그 사랑이 미움을 정복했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예, 사랑은 모든 것이 없어서도 영원히 있다고 합니다. 부활이 보여준 이 사랑 영원 영원 무궁해요. 할렐루야.
예.
아멘. 그래서 오늘 부활의 아침 우리들의 삶이 미움을 사랑으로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마지막 세 번째로 정의가 불의를 이겼어요. 정의가. 할렐루야.
아멘.
세상에는요, 때로는 불법들이 있습니다. 불의가 있고 악법이 있어요. 그래서 정의를 짓밟아요. 그것들이 이기는 것 같은 때가 있어요. 잘 나갈 때 꼭 잘 나가. 그 사람들이 맞는 것 같아. 옳은 것 같아. 그런데 정의는 영원토록 승리하고 그들은 일시적이에요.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아멘.
예, 아무리 대통령들이 어쩌고저쩌고 하고 정치인들이 어쩌고저쩌고 하도 그 사람들은 물거품이에요. 단기적이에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승리는 곧 불의와 불법이 예수를 죽였어요. 예수를 모함해서 예수를 죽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정의의 승리를 보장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죄도 없으신 분이니까 이기는 거예요. 이겨요. 죄 없는 사람은 아무리 모함을 받고 억울한 일을 누명을 당해도 때가 되면은 하나님이 다 밝혀주셔. 할렐루야. 예, 거짓은 마귀에는 정체는 거짓의 아비예요. 거짓은 불법은 하나님이 드러나게 해주셔요. 빛, 하나님은 빛이에요. 이 빛은 어둠을 떠나가게 해요. 할렐루야. 주님이 계신 곳에는 어둠이 자연히 떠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믿어야 돼요. 주님의 부활은 불의를 이겨요. 그래서 정의가 승리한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세상의 권세와 권력과 합작해서 어리석게 권세를 가진 자들이 있지만 그들이 누구냐? 제사장들과 장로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교권주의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의 권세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처형했지만 돌무덤 속에 장사 지내고 봉인한 후에 누구든지 무덤 문을 열지 못하게 하고 군사를 시켜서 무덤을 지키게 했지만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할 거라고 미리 예언을 하셨어요. 예언을. 7절에 보면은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실 거라고 벌써 예언을 하셨어요. 그 뜻대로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룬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로마의 그 권력도 군사력도 세상의 권세도 다 쓰잘데없어요. 헛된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이기셨어요. 아멘. 하나님은 세상을 주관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다스리십니다. 세상은 반드시 우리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정의가 불의를 이긴 승리였다는 것을 믿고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은 곧 승리의 소식, 복된 소식, 기쁜 소식이에요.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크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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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생명의 승리, 사랑의 승리, 정의의 승리.
이것을 이루는 승리의 부활절이 우리 2022년도에 우리가 힘차게 소망 가운데 살아가야 돼요. 지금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지금 얼마나 경제 불안, 또한 취업들을 못해서 뭔 정치를 그렇게 잘했는지 젊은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이 메시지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가정에게도 소망의 부활이 되고 믿음 없는 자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마음의 그 입술에서 해방되게 해야 돼요. 할렐루야. 해방되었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오늘 새롭게 정말 꿈을 갖고 출발하는 우리 2022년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 부활, 나의 부활입니다.
예수 부활, 아멘.
우리의 부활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예수님은 살아나셔 살아계셔요. 네. 자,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